아 진짜 트위치 랭가는 뭐야. 개바잖아. <laughs> 님들 딱 알려드릴게요. 제가 만든 템틀 있잖아요. 정수약탈자 벼락폭풍, 정수약탈자 벼락폭풍 세렐다 빌드 있죠. 그거 무지성으로 가면 안돼. 저렇게 개빡센 에이디 암살자 있다? 그러면 이제 데프트님 템트리를 가야 돼. 그거 뭐냐면 정수 마나문의 얼심. 정수 마나문의 얼심 템트리를 가야 됩니다. 이건 진짜로. 정수 마나문의 얼심, 그 다음에 나보리 도미닉 이렇게 가시면 돼요. 삼 코어를 무조건 얼심을 가는, 가고 에이피가 많으면 멜모. 이거 얼심 가면 돼. 그럼 렌가 트위치한테 좀 견딜 수 있어. 어, 에이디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만, 얼건 갈까 얘들아? 뭔가 각이 보이는데 살짝? 어, 각을 좀 볼게요 일단은. 얼건 <laughs> 살짝 각 보이, 보이는 조합이긴 해. 어, 극탱 딱히 없고 우리 팀 싹 다 딜러고, 그러니까 딜을, 딜이 부족할 일은 없고, 내가 살짝 어그로꾼이 되어서 얼건으로 느려짐 겁나 걸어준다면? 얼건 일단은 라인전 해보고 결정할게요. 딱 이런 조합일 때 얼건을 원래 가는 거거든.
재능이 있으면
한태용궁
저걸
죽네? 아 까비. 그래도 사실 삼 대 이로 이렇게 했으면 그냥 겁나 잘한 거긴 함 우리가. 상대 미드 턴도 빠졌고요.
집중하세요.
아쉬운데?
수류탄이요!
나이스! 이거거든! 둘 다 점멸 쓰고 죽었죠? 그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앞무빙 쳐가지고 일부러 살짝 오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 해야겠다. 나이스! 카시! 라고 말하는 순간 카르마 또 뭐요? 어우 저 트롤. 와! 와! 이길 뻔! 아니 Q도 피했는데.
나 없는데 괜찮겠지? 상대 피 없으니까. 나이스. 그럼 개이득이긴 하죠. 저는 뭐 타워 풀, 풀 채굴 할게요. 나는 궁 맞췄지롱. 이거 씨에스 다 탄다 트위치. 성장 차이 어떻게 할 건데. 이래서 원딜은 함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니까. 원딜은 함부로 올라가면 안 돼. 확정적인 그런 상황일 때 올라가야 돼. 나 영 킬 이 데스인데 제압 골드 붙었죠. 이제 얼건 갈게요. 하다가 갑자기 텔을 이상하게. 방패 빠졌다. 판테온. 방패 빠졌으면 죽어야겠지? 이거 먹으면 우리 유충 설마.
가엔나 키리비.
나이스. 유충 다섯 개. 렝가가 제압골이 상당히 많이 달렸네. 이번에 템 좋은 것 같아. 렝가라서, 렝가 트위치라서 특히 판테온도 있고 겁나 들러붙거든요.
평화가 함께하시.
렝가 궁 뺐는데? 야 제발 안돼.
라스리안 오.
하하, 궁 맞췄지롱. 게이득 팔백 원. 바로 그냥 황금장어 신은 다음에 파수꾼의 갑옷 입어. 너넨 뒤졌다. 이게 원딜이요 탱커요. 얼심까지 간다. 단무기 뭔지 보여줌. 딜로스 나도 괜찮아. 우리 팀이 다 딜러거든. 상대 all 에이디야. 이건 그냥 어차피 트위치 렝가라서 제가 안 죽는 게 더 중요해요. 안 죽는 게 딜 더 넣는 거임. 딜템 가서 죽는 거보다. 야, 피 안 달다 나 트위치야. 너가 때려도. 렝가가 왜 저기 있었지? 부시? 아, 좀 위험한데 이거? 탱커가 없어서? 내가 탱커인가? 이건 좀 위험한 거 아님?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그냥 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위치 오는데 이거? 카르마 와야 돼. 이거 카르마 안 오면 트위치한테 다 뒤진다. 아, 나 몰라. 어, 트위치 미드다. 트위치 미드다.
평화가 함께하시.
렝가 살아났어. 렝가 살아났어. 딜이 안 나오는데?
집중하세요.
뺏길 것 같은데 렝가 궁에?
엘라사
진심으로? 진심 뺏길 각인데?
흔들리지 마라.
아, 다행이다. 렝가, 렝가 궁, 렝가 궁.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속박.
라스리안 온.
그렇지. 이거야. 완벽해. 이럼 얼심 등장. 단무기즈. <laughs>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방어력 이백십육이야 씨. 란두인 갈까요는 안된다.
흔들리지
이제는 딜 가야지. 뺏었어! 따봉 따봉. 나이스 그브. 근데 이거 딜 나와요 님들. 우리 팀 다 딜러고 내가 그냥 안 죽으면서 딜하면, 나 이제 무람 하나 나오거든 곧.
집중하세요.
렝가 트위치 판테온이면 무조건 그냥 얼건 얼심이지. 살짝 뭐 가야 되냐면 이걸 가야 돼요. 몰락. 몰락을 가야 딜이 나와. 피흡도 해야 되거든. 방어력이 높으니까. 그렇지. 내가 여기서 어그로 끌었잖아. 이즈리얼 잡으러 오다가 죽었죠? 상대랑 맞다이 뜨고 싶다. 렝가가 나한테 궁 써도 안 죽을 템이다 이거는. 이즈피가 안 달아요. 가렌님, 이즈피가 안 달아요. 어떡해. 이게 얼건 얼심. 가렌의 맛, 맞딜을 버텨내는 남자. 바론부터 바론부터. 그렇지. 몰락한 왕의 검 등장. 어케 막을래 진짜.
흔들리지 마라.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그냥 상대 딜 맞아도 안 아파 그냥.
키리비.
그냥 무적임. 지지. 사기템 트리 등장. <laughs> 야, 오레이디 하면 져야 돼. 가렌 풀딜에 궁까지 버텨버렸다. 테카이, 테카이 썼다. 얘 봐봐, 상대가 이즈리얼에 집중 사격을 못하잖아. 이즈가 템을 이렇게 가버리니까 렝가도 나한테 궁 안 쓰고.